위해서 병원끼리 환자를 막 교환하는 이런 사례까지 있다고 합니다.
건보이사장님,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개선에 대해서 그 이사장의 소신은 필요성을 느낍니까?
네.
안 느낍니까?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당정회의에서 정부의 입장이 필요성을 느끼고 추진하겠다는 의지가 보여요? 아니면 정부가 이것을 후퇴하겠다 이런 의지가 보입니까?
의지를 가지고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고 있다 이거죠?
네.
부담 능력 있는데도 피부양자로 인정받아 보험료를 한 푼도 내지 않는 것은 불합리하다, 이런 지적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직장가입자 피부양자 이유로 주택을 3채, 5채를 가지고도 보험료를 한 푼도 안 내는 것이 합리적이고 정당한 보험료 부과체라고 할 수 없죠.
예, 그렇습니다.
개선에 대한 100% 동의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 개선해야겠다 이런 것에 100% 동의하시죠?
네, 적극 동의합니다. 네.
지난번에 그 부과체계 개선 계획단이 마련된 안을 발표하기 하루 전에 발표를 중단한 사실 알죠?
예.
왜 중단했습니까?
제 기억으로는 그 연말 정산과 어우러져서 뭐 일시에 국민들에게 과중한 부담이 혹시 갈까봐 하는 우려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아주 솔직하게 답변해 주셨는데요. 결국 개편안이 시행되면 고소득, 고액 자산가들한테 그분들을 자극하고 여러 가지 여론, 국민 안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연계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까 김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부가세 개편 이거 하루속히 급합니다. 이사님과 함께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네, 잘 알겠습니다.